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광삼 찐콕티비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그 이천 년대요. 음, 경남에 있는 김해시 일대에서 여성 열 명을 갖다 연쇄 성폭, 성폭행 간 하고 나서 이제 징역 이십이 년을 받은 목사가 있습니다. 근데 그 목사가 이제 만기 출소를 앞두고 있거든요. 그 만기 출소 앞두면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법이 바뀌어서 검사가 전자발찌 부착명령을 신청하면 판사가 어, 전자발찌 부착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목사가 이제 전자발찌 부착명령을 받았어요. 얼마 동안이냐면 이제 십 년간. 어, 이 목사가 지금 육십 대라는 거죠. 앞으로 이제 칠십 대 때까지 전자발찌를 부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 사람은 목사인데, 어, 목사가 아니겠죠. 그냥 말만 목사겠죠. 아니면 자칭 목사든지. 이천일 년에서 이천삼 년까지 김해 일대에서 열일곱 차례에 걸쳐서 여성이, 여성이 이제 혼자 사는 집에 침입을 합니다. 가지고 여성 열 명을 성폭행하고요. 또 금품을 빼앗고 또 성폭, 성폭행하려다 미수에 그치고 이제 이런 행위를 일삼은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심에서 무기징역이 선고가 됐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무기징역 선고는 당연하다고 봐요. 우리나라는 이제 사형 선고는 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형 선고를 해도 사실은 집행을 안 한 지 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사실 사형 제도가 없는 나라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일, 이심에서 무기징역 선고됐는데 대법원에서 일부 특수절도랄지 강간미수 혐의에 대해서는 증거불충분하다 해서 일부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이 돼요. 결과적으로 파기환송심, 환송심에서 징역 이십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올해 말 정도 해서 이제 만기 출소를 앞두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어, 이제 전자발찌를 차게 됐는데, 원래는 전자발찌 부착에 대한 전자장치 부착에 관한 법률이거든요. 이제 전자장치 부착법이라고 하는데, 이게 시행이 이천팔 년 구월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천팔 년 구월 이전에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전자발찌 부착을 하지 않았어요. 예, 그런데 이 목사는 이천오 년도에 형을 확정받아가지고 받았기 때문에 법 시행 전이니까 전자발찌 부착은 되지 않았죠. 그러다 이제 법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재범의 위험성이 있으면 설사 그 당시에 전자발찌 부착명령을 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 검사가 전자발찌 부착명령을 청구하면 법원이 이를 받아들이죠.
그래서 소급해서 이제 재범 위험성이 높은 성범죄자에게 전자발찌 부착을 이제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기존에는 이제 성폭력 범죄랄지, 뭐 미성년자 유괴범죄, 살인범죄, 강도범죄, 이게 가해자에게만은, 가해자에게만 이제 전자발찌, 그러니까 유척, 유치 추적 전자장치라고 그러잖아요. 이걸 사실은 부착을 했었는데 또 하나 추가가 됐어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부터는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도 전자발찌를 부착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징역형 실형 선고를 받고 이제 복역을 할 거 아니에요. 복역을 하고도 십 년 이내에 다시 스토킹 범죄를 저지르면 재범의 위험성이 있다고 하면 이제 전자발찌를 부착되도록 돼 있죠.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검사가 부착명령 신청하면 이제 판사가 어, 부착을 하도록 합니다. 근데 대부분 뭐 이전에 실형 선고 받고 전과에 있으면, 어, 그리고 실형 전과가 좀 기간이 길면 검사 청구하면 거의 부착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전자발찌 부착 명령에 의해서 전자발찌를 차고 다녀도 이걸 맘만 먹으면 끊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문제고, 그 다음에 전자발찌 바-, 차고 다니면 이게 송수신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사실은 보호관찰소에서 잘 감독을 해야 하는데 인원수도 적고 인원수도 많지 않아요. 또 재정도 이렇게 열악하다 보니까 이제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는 게 이게 커다란 문제점이에요. 그래서 뭐 세금 엄청 뭐 다른 곳에 많이 쓰잖아요. 쓸데없는 데 많이 쓰고 세금 낭비 많이 되지 않습니까? 뭐, 뭐 국민에게 이십오만 원 나눠주고 이런 것보다는 이런 데 돈을 좀 많이 써서 사회가 안전되고 국민이 좀 편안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곳에 좀 투자를 좀 많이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